안녕하세요. 취미로 다큐 따사입니다. 이틀 전 이번 주 수요일은 사월 십육일 세월호 참사 십일 주기였죠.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진도 앞바다에서 사백칠십육 명을 태운 세월호가 침몰하고 벌써 십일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당시 대한민국 전체가 충격과 슬픔에 빠졌고 특히나 어린 학생들이 많이 희생되었기에 어른으로서 죄책감과 책임감을 느낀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문구를 팔목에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남기며 함께 그 아픔을 나눴죠. 십일 년이 흘러 누군가에게는 조금 흐릿해지거나 멀어졌을지 모를 그날을 그래도 오늘은 사월에는 기억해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세월호 다큐멘터리 영화 몇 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세월호 참사 관련 다큐멘터리 영화는 굉장히 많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건 이후 그해 가장 먼저 개봉했던 영화 다이빙벨을 시작으로 이천십오 년 나쁜 나라와 업사이드 다운이 나왔고 이천십팔 년에는 그날 바다, 부재의 기억 등이 나왔습니다. 부재의 기억의 경우 제구십이 회 아카데미상에서 아카데미 단편 다큐멘터리 부문 후보로 이름을 올리기까지 했었죠. 이는 이천십구 년 영화 기생충 전까지 대한민국 영화 가운데 오스카상 후보로 오른 유일한 작품이었다고 해요. 이후 이천이십일 년에는 세월호 참사를 경험한 일반 시민들의 이야기를 담은 당신의 사월, 참사 당시 현장에 있었던 잠수사분들의 이야기를 담은 로그북 등이 공개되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세월호 침몰 사건으로 세상을 떠난 단원고 학생들의 엄마들이 모여 연극 무대에서는 장기자랑이 개봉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단원고 학생의 아버지인 문종택 감독이 십 년간 카메라에 담은 기록들을 바탕으로 만든 영화 바람의 세월이 개봉했죠. 오랜 시간이 흘러오면서 다양한 방식으로 세월호 참사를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오늘은 올해 공개된 영화들을 좀 더 자세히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사월 이일 개봉한 침몰 십 년 제로섬과 사월 십사일 유튜브를 통해 공개된 세 가지 안부인데요. 사월 삼십일에도 리셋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개봉을 하는데 아직 개봉 전이라 영화를 보지 못해 리셋은 개봉 예정이라는 것만 전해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 침몰 십 년 제로섬과 세 가지 안부, 두 영화는 모두 작년 제이십오 회 전주국제영화제 코리안 시네마 세월호 참사 십 주기 특별전으로 대중에게 공개되었습니다. 두 영화가 세월호 사건을 기억하는 방식은 많이 다른데요. 침몰 십 년 제로섬은 세월호 구조 실패와 침몰 원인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반면 세 가지 안부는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우선 침몰 십 년 제로섬은 윤솔지 감독의 작품인데요. 안산 디지털 미디어 고등학교에서 아르바이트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던 윤솔지 감독님은 제자의 동생이 세월호 참사 희생자가 되면서 세월호 참사 관련 다큐를 만들겠다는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영화를 만드는 십여 년간 정보기관 사찰에 시달리고 에스엔에스 계정이 갑자기 삭제되거나 해킹되는 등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요. 힘겹게 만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전주국제영화제에 초청되었지만 이후 배급사를 구하지 못해 개봉하지 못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를 본 시민들이 마음을 모아 전국 시민 배급위원회를 만들어 지원해주면서 상영회를 시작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어렵게 개봉하게 된 영화 침몰 십 년 제로섬. 이 영화는 당시의 구조 상황, 침몰 원인 등을 조명하는데요. 세월호 침몰을 두고 제기되는 여러 주장 중 하나인 외부 물체와의 충돌설, 즉 외력설을 주장하는 영화입니다. 영화는 세월호 참사를 둘러싼 이해하기 어려운 정황들에 대해 이야기하는데요. 무겁고 어려운 내용을 굉장히 담담하게 풀어낸 영화라고 느껴졌어요. 하지만 영화를 본 후 이 영화에 대해 찾아보니 이 영화를 비판하는 의견도 많더라고요. 사실 영화 한 편을 보고 아, 세월호의 진실은 이거구나 하고 정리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이 참사의 명확한 진상이 아직까지 규명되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이 영화를 보고 세월호 참사에는 여전히 많은 문제가 남아있구나. 아직 진실까지 멀었구나. 그러니 이렇게 관심을 끄고 멀어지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언젠가 어떤 설이 아닌 진실이 드러나야 한다는 생각과 함께 영화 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월호 사건과 관련한 주장은 다양하니까 영화를 보시고 관련된 여러 글들도 찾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화가 담담하게 사건과 유가족 그리고 잠수사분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방식이 좋았습니다. 제가 하나 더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영화는 세 가지 안부라는 영화인데요. 이 영화는 세 명의 감독이 만든 세 가지 이야기를 옴니버스 형식으로 함께 전하는 영화입니다. 세월호 참사 당시 현장에 있던 언론인들의 이야기를 담은 주연숙 감독의 그레이존, 십 년 넘게 각자의 방식으로 기억하고 투쟁하며 살아가고 있는 세월호 참사 희생자 유가족들의 이야기를 담은 한영희 감독의 흔적, 세월호 참사에서 살아남은 단원고 생존자와 그의 친구가 떠나간 희생자 친구를 기억하는 이야기를 담은 오지수 감독의 드라이브 구십칠, 이렇게 세 편인데요. 한국탐사 저널리즘센터 뉴스타파가 세월호 참사 십일 주기를 맞아 사월 십사일부터 한 달간 이 영화를 공개한다고 해서 현재 유튜브에서 이 영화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각 영화의 제목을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 바로 보실 수 있어요. 첫 번째 영화 그레이존. 당시 팽목항의 참담한 현장을 취재하며 회의감과 비참함, 죄책감을 느꼈던 언론인들의 인터뷰를 담고 있는데요. 세월호 참사 당시 기레기라는 말이 전국적으로 터져나올 정도로 언론 보도에 문제가 많았었죠.
그 당시 현장에 있던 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들도 많이 힘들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언론인은 어떤 사람이어야 할까 하는 본질적인 고민도 하게 되었어요. 두 번째 영화 흔적, 세월호 유가족분들의 이야기인데요. 가끔 그 당시 광화문 광장을 지키고 있던 분들은 어떻게 살고 계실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는데 그분들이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계신지 조금이나마 알 수 있는 영화였어요. 세 번째 영화 드라이브 구십칠. 이 영화는 중학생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동네 친구 세 명의 이야기인데요. 세월호에서 살아남은 친구와 세월호에서 희생된 친구, 그리고 단원고 학생이 아니어서 세월호에 탑승하지 않았던 친구, 이 세 친구의 이야기예요. 세월호에서 살아남으며 참사의 진상규명에 책임감을 느끼고 계속해서 무언가를 해나가는 생존자 친구와 그런 친구를 바라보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아픔을 이겨내는 친구, 그리고 그들이 함께 추억하는 떠나간 친구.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나도 아픈 이야기지만 영화는 이들의 모습을 슬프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동갑내기 구십칠 년생 오지수 감독님은 남겨진 두 친구가 서로를 보듬으며 과거를 함께 추억하고 현재를 살아가는 모습을 너무나도 예쁘고 따뜻하게 담아냈습니다. 보고 나서 왠지 모르게 웃음이 나는 영화였어요. 그리고 영화 마지막에 오지수 감독님은 추모공원에서 희생자 친구를 바라보며 내가 더 잘 살아가기 위해 너를 기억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잘 살아나가기 위해 세월호를 기억해야 하는 거죠. 저는 이번에 세월호 다큐를 다루기로 마음먹고 오랜만에 세월호 참사를 다시 제 기억에서 꺼내보게 되었습니다. 마음이 아프고 또 불편해서 내 일상이 바쁘고 내 삶이 버거워서 어느새 멀리하고 있던 세월호 참사, 과거에 나온 영화부터 최근에 나온 영화들을 찾아보며 십 년이 넘어서야 느낀 것이 있는데요. 전에는 희생자분들, 생존자분들, 유가족분들과 연대해야 한다는 마음이 컸고 그래서 그들의 아픔으로 보고 있었는데 이번에 아, 나도 많이 상처받았구나. 세월호 참사는 그분들에게만 아픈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아프게 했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픔을 직면하고 함께 치유해 나가야 하는 거죠. 이번 세월호 참사 십일 주기 기억식에서 배우분들이 짧은 뮤지컬 공연을 했는데요. 마지막에 희생자 학생 역을 맡은 배우분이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외치시더라고요. 기억해 주는 것만으로도 고맙다는 그 말이 정말 아프게 들렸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세월호를 기억하고 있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사월이니까 십여 년이 지난 지금 생존자분들, 유가족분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세월호 참사의 진실은 어떻게 되었는지, 세월호 참사가 우리에게 남긴 것은 무엇인지 잠깐 들여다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월 이일에 개봉한 침몰 십 년 제로섬과 사월 삼십일 개봉 예정인 리셋은 영화관에서, 사월 십사일 개봉한 세 가지 안부는 유튜브에서, 또 앞서 이야기했던 여러 다큐멘터리 영화들은 다양한 오티티 플랫폼에서 제공하고 있으니 사월에 한두 시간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면서 세월호 참사를 기억해보는 건 어떨까요?
노란 리본 이렇게 달고 가는 분을 보니까 너무 반가운 거예요. 어, 세월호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어떤 시간을 살아야 될지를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계속 기억해내야 되지 않나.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다큐, 흥미로운 인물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